진달래 명산 중 하나인 천주산이 만개했다는 소식을 듣고 창원으로 향했습니다. 또 창원역에서 시내버스를 타고 천주산 입구로 향했는데요. 오늘의 등산로 입구는 달천공원 오토캠핑장입니다.
아, 네, 이제 오토캠핑장 도착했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등산 코스가 시작이 됩니다. 천주산 들어간 입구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산행이 시작되는데 여기까지 오는 데만 해도 지금 <laughs> 걸어서 거의 한 이십 분 걸어왔거든요. 버스 정류장에서. 그래서 벌써 땀이 엄청 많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산행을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코스 안내도가 있는데요. 여기 현 위치 누리길 시종점에서 쭉 따라서 만남의 광장으로 갑니다. 그리고 만남의 광장에서 잣나무 군락지로 헬기장 옆으로 지나간 다음에 그리고 일 전망대, 이 전망대, 삼 전망대 따라서 그 다음에 정상을 찍고 다시 하산을 하는 코스예요. 그래서 왕복해가지고 총 거리 칠 점 이 킬로미터고요. 한 세 시간 정도 소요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 올라가면은 진달래가 엄청 예쁘게 펴있을 것 같아서 얼마나 놀다가 올지 모르겠어요. 일단 기대를 하고 한번 산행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고! 등산 시작하자마자 바로 옆에 이렇게 계곡이 흘러가지고 쫄쫄쫄 물소리 들으면서 가기 좋은 것 같아요. 천주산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데는 한 1시간 반 정도 가야 되고 어, 초반부터 지금 급경사 구간이 계속 시작되고 있습니다. 임도길 쭉 따라서 일단 올라가고 꼭 가다 보면은 숲길 꼭 들어갈 건데 거기도 경사가 만만치 않아요. 제가 최근에 정말 많이 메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고 있는 가방이 이 가방이에요. 이 픽디자인 배낭을 메고 오늘 산행을 한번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새소리 너무 듣기 좋다. 여기서 이제 임도까지는 이십오 분 더 올라가야 됩니다. 계속 이렇게 초반에는 만남의 광장까지는 조금 지루하다고 할 수 있는 임도길을 계속 이렇게 쭉 걸어갑니다. 천주산이 서울에서부터 되게 멀잖아요. 그래가지고 올까 말까 고민을 좀 했는데 너무 진달래가 너무 핫하고 예쁜 곳으로 유명해가지고 한번 왔습니다. 여기는 경남 창원시에 위치했고요. 서울에서부터는 삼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대전에서부터도 거의 한 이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이에요. <laughs> 네, 이제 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 어느새 숲길로 들어왔고요. 쭉 따라서 만남의 광장까지 가야 돼요. 여기 이렇게 음수대가 하나 있습니다. 첫 번째 음수대.
다 미었습니다. 이제 임도길이 끝나고 본격적으로 잣나무 숲이 쭉 시작돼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조금 그늘져가지고 시원할 것 같아요. 고! 이제 여기 잣나무 숲이고요. 여기서부터 만남의 광장까지는 쭉 이렇게 숲속을 걷게 돼요. 그래서 햇빛을 가려줘서 되게 시원해요. 천주산 이렇게 등산로가 거의 잣나무 숲이 주라가지고 되게 걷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햇빛을 막아주니까 너무 시원해요. 날씨가 갑자기 엄청 더워져가지고 막 땀이 나는데 그래도 이 잣나무 숲 안에서 걸으니까 그나마 좀 시원한 것 같아요. 저도 너무 멀어가지고 살짝 고민을 했는데 올해 산불 때문에 진달래 명산들이 좀 통제가 많이 됐잖아요. 아, 이러다가 올해 진달래 못 보겠다, 어디라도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세 시간 버스를 타고 또 한 시간, 아, 또 삼십 분 시내버스를 타고 이렇게 달려가지고 경남 창원까지 왔습니다. <laughs> 여기가 이제 만남의 광장이고요. 지금 제가 이렇게 올라온 길이고요. 이렇게 올라오면은 천주암으로 올라오는 길입니다. 현재 만남의 광장 도착했고요. 이제 현재 위로 이제 헬기장 따라서 전망대로 쭉 진입을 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정상까지 쭉 갈 건데 여기 정상까지는 이제 일 점 칠 킬로미터 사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 후, 본격적으로 이제 잣나무 숲에 들어가게 돼요. 여기서부터 이제 정상까지는 일 점 칠 킬로미터 남았어요.
다음, 다음, 다음 주 금요일 날 잡았었는데
여기서부터도 벌써 이렇게 지금 만남의 광장에서 올라가는 길에도 벌써부터 이렇게 진달래가 조금씩 피고 있습니다. 아, 올라가면 얼마나 진달래가 많을지. 일단 난이도도 그렇게 높지가 않고 접근성이 좋아가지고 동네 주민분들도 되게 많이 올라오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평일이라서 조금 한산한 편인데 주말만 되면은 전국 각지의 산악회분들이 다 몰려오는 그런 명산이어가지고 아마 주말 되면은 줄 서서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경사가 지금 장난 아닙니다. <laughs> 이제 여기서도 쭉 이렇게 경사 높은 계단길이 시작됩니다. 와, 천주산의 이름의 뜻이 하늘을 받치고 있는 그런 산이라는 이름의 뜻이 있대요. 그래서 예전에는 청룡산, 담산 이렇게도 불렸다고 합니다.
후. 아, 올라오니까 사람이 좀 있네. 아, 이 잣나무 숲길이 시원해서 너무 걷기 좋아요. 저기 잣나무 숲길이 너무 시원해서 걷기가 좋아요. 새소리, 지금 바람소리 다 너무 좋습니다. 혹시 여러분 혹시 그 노래 아세요? 다 아실 만한 노래인데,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달래꽃 아기 진달래. 이 고향의 봄이라는 노래가 쓰인 곳이 바로 이 천주산이래요. 지금 제, 지금 첫 번째 진달래 전망대 도착했는데, 와, 여러분 대박. <laughs> 지금 제 눈앞에 있는 게 지금 실화인가 싶어요.
잣나무 숲 군락지가 지나자마자 바로 천주산 진달래 일 번 데크에 도착했는데요. 이게 꿈일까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아름다운 진달래 군락지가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아, 네, 여러분 저 이제 첫 번째 데크에 도착했고요. 아, 지금 첫 번째부터 이렇게 진달래가 만개를 했습니다. 지금 어제까지만 해도 진달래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폈어가지고 걱정을 조금 했는데 오늘 오니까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만개한 것 같아요. 와, 옆에 진달래 군락지 따라서 쭉 올라가야 되고 저쪽에 두 번째, 세 번째 데크, 저기가 포토존이에요. 첫 번째 데크 지나가지고 두 번째 데크로 가고 있습니다. 양옆에 이렇게 개화가. 와, 이번 주말에 오면은 너무 아름다울 것 같아요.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제 점점 진달래가 만개를 해요. 지금 이제 일 번 데크를 지나가지고 이 번 데크 쪽으로 가고 있고요. 보시면은 여기 아직까지 이렇게 개화를 안 한 진달래들이 많아가지고 금요일 되면 아마 더 예쁘게 만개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이 번 데크로 왔네요. 자, 여기가 이제 이 번 데크입니다. 와. 이 번 데크에 올라왔는데 이 번 데크는 이렇게 진달래에 다 둘러싸여 있어요. 와, 너무 멋있다.
이 번 데크는 이렇게 사방으로 다 진달래가 펴 있습니다. 아, 너무 멋있어가지고 삼 번에 가기 싫네요. 여기 천주산이 진달래 군락지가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군락지가 제일 예쁘거든요. 어제 한 칠십 퍼센트 만개했길래 조금 걱정했는데 오늘 따뜻해가지고 다행히 이렇게 백 퍼센트 지금 만개한 모습입니다. 와, 봐도 봐도 너무 멋있어요. 저는 지금 이 번 데크 위에 지금 올라왔는데 여기서 찍는 게 가장 이렇게 포토 스팟입니다. 여기 바로 뒤에 이렇게 진달래가 쫙 펼쳐져가지고 제일 멋있는 구간인 것 같아요. 와. 와. 네. 네, 여기서 이 번 데크에서 한 일 분 정도, 아니 한 삼십 초 정도 올라오면 바로 이렇게 삼십삼 번 데크 도착을 합니다. 여기가 이제 삼 번 데크입니다. 이제 세 번째 데크에 도착했습니다. 세 번째 데크가 훨씬 넓어요. 와, 여기서는 지금 저기 밑에 두 번째 데크랑 첫 번째 데크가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삼 번 데크에서 저기 밑에 이 번 데크를 찍는 게 포토 스팟이라고 합니다. 삼 데크 여기 난간에서 저기 밑에 이 데크를 찍는 게 되게 유명한 포토 스팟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찍으면은 저기 밑에 데크 위에 올라가면 다 보입니다. 저기 멀리 이 번 데크랑 일 번 데크가 보이네요. 여기는 창원 시내 방향 다 보입니다. 창원 시내도 이렇게 다 보입니다.
여기서 이제 진짜 한 십 분만 올라가면은 정상이거든요. 근데 여기 삼 데크 지나고 나서부터는 진달래가 좀 많이 저뭅니다. 그래서 이 데크 구간만 진달래가 많이 펴 있어요. 와, 오늘 사람도 없고 좋네요. 여기서 이제 삼 데크에서 정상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지금 저는 사 번 데크에 현재 있습니다. 여기도 진달래가 만개했네요. 이제 여기만 올라가면은 정상이에요. 후. 네, 여러분, 오늘 제가 메고 온 배낭은 바로 이 픽디자인 배낭인데요. 이 배낭을 한 한 달 정도 북한산, 인왕산 등등 많은 산에서 직접 테스트를 해봤는데 일반 등산 배낭과 달리 되게 특이한 요소가 많아가지고 여러분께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오늘 제가 착용하고 온 이 픽디자인이라는 제품은 이천십일 년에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출시된 그런 브랜드인데 아마 카메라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만한 그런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픽디자인 제품의 큰 특징은 디자인과 실용성을 타켓으로 하는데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아웃도어 백팩도 디자인과 실용성 두 개의 포켓을 맞춰가지고 출시된 그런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ultra cinch roll-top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인데요. 지퍼 열었다 닫았다 하는 게 좀 불편했다 하시는 분들께는 되게 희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한 손으로 툭 열었다가 한 손으로 탁 닫으면 저절로 가방이 열었다 닫혀서 되게 빠르게 물건을 꺼내고 가방을 빠르게 열 수 있어요. 뒷면에도 보시면은 백 패널이 따로 있는데요. 내부에는 속건성 폼 패딩이 이렇게 뒷면에 부착이 돼 있어서 통기성이 되게 좋고 땀도 쉽게 마르는 그런 소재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이 뒷면에 지퍼가 이렇게 달려있어요. 그래서 완전 개폐가 되는 그런 형식입니다. 그래서 원하는 짐을 빨리 꺼낼 수 있고요. 또 카메라를 사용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뒷면을 열어서 카메라를 한 번에 빠르게 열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가방이에요. 그리고 또 반대편에는 노트북을 넣을 수 있는 그런 내부 포켓이 하나 더 있습니다. 또 다섯 개의 대형 flex 포켓이 있는데요. 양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맨 밑에 포켓 하나, 그리고 위에 포켓 하나가 있어요.
날진 물병이나 삼각대까지 들어갈 정도의 넉넉한 사이즈고요. 그리고 앞쪽에는 재킷까지 넉넉하게 들어가는 큰 포켓입니다.
그리고 배낭을 보시면 총끈은 여기 가슴끈에 이렇게 클립이 있거든요. 클립을 여기다 걸면은 저절로 이렇게 가슴끈이 부착이 되고요. 되게 간단하게 가슴끈이 부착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힙 벨트도 탈부착이 가능한 힙 벨트도 여기 양옆에 있고요. 가슴 부분에는 포켓이 위에 열리는 포켓에는 이렇게 휴대폰, 아이폰도 하나 넉넉하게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고요. 옆에 포켓에는 간단하게 행동식 그리고 카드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힙 벨트에도 여기 포켓이 양옆으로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에는 지퍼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지퍼 없이 그냥 바로 물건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그런 포켓이 있고요. 그리고 저 제가 이 배낭에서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게 이쪽에 어깨 바로 위쪽에 로드 lifter가 부착이 되어 있다는 건데요. 로드 lifter란 가방의 헤드 부분을 잡아줌으로써 짐이 흔들리거나 배낭이 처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그런 스트랩을 말합니다. 이런 로드 lifter가 있는 배낭이 꽤나 많지 않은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로드 lifter도 있고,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재질이 일반 배낭과는 조금 다른 걸 느낄 수 있는데요. 이게 테라실 이백십 디 소재로 되어 있어서 어, 물을 뿌려도 겉이 젖지 않아서 생활 방수가 다 되는 소재라 가지고 쉽게 더러워지거나 쉽게 찢어지지 않고 또 비에는 젖지 않아 가지고 기존 내구성 있는 가방을 찾으시는 분들께는 진짜 추천드려요. 여기 이제 태극기와 헬기장 지나면은 정상 다 왔어요. 이제 여기 헬기장 이제 지나면은 정상입니다. 천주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육백삼십팔 미터고요. 와. 아, 다시 이제 천주산 정상석은 여기 하나 있고 저기 그리고 저기 밑에 조그마한 정상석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데크 쭉 지나가지고 천주산 정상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 원래 반대 방향으로 내려가면은 또 다르게 내려갈 길이 있는데 여기 올라올 때 진달래 군락지가 너무 멋있었어가지고 왔던 길로 다시 하산을 해볼게요.
네.
아, 네 여러분, 저는 이제 다시 하산하려고 일 번 데크로 다시 돌아왔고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 진달래 구간입니다. 여기 지나면 이제 진달래가 없어요. 조금씩 이제 일몰이 시작되고 있어가지고 빠르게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너무 멋있어가지고 내려가시네요. 이번 주말에 진짜 꼭 오세요. 진짜 꼭. 어. 그리고 이 제가 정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이 픽디자인 가방은 또 하나의 장점이 되게 다양한 픽디자인 고유의 액세서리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가슴끈이나 허리 벨트 쪽에 카메라 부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카메라 전용 큐브가 있어가지고 가방을 조금 더 실용적으로 그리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이 가방은 꽤나 고가의 가방이라서 저도 처음에 가격을 들었을 때는 좀 많이 놀랐거든요.
또한 백팩에는 cord hook strap이 총 네 개가 있어서 텐트나 매트, 삼각대 같은 아웃도어 장비를
하지만 모든 제품이 자연 친화적에다가 공정무역 제품이라 가지고 그만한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평생 보증이 가능합니다.
픽디자인 브랜드 자체적으로 에이에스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어가지고 평생 조금이라도 찢어지거나 뭐 지퍼가 떨어졌다 할 때는 평생 에이에스가 가능해요. 그래서 나는 평생 쓸 가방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려요. 그러면은 이 진달래 군락지를 뒤로 하고, 저는 그럼 이 아름다운 진달래 군락지를 뒤로 하고 다시 왔던 길로 계속 하산을 해보겠습니다. 와, 이제 조금씩 어두워지고 있어요, 산이. 해지는 시점이 확실히 늦어지긴 했는데 이제 확실히 많이 어두워졌어요. 빨리 하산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계속 놀다가 와가지고 지금 하산 시간이 너무 늦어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빨리 하산할게요. <laughs> 숲인데 벌써 이렇게 금세 어두워졌어요. 산은 진짜 이래서 순식간에 어두워져요, 진짜. 하산은 여기 천주암 방향으로 하산을 했습니다. 밤에 비 온다고 했는데, 오늘 밤에 비 온다고 했는데 날씨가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올라갈 때는 저기 오토 캠핑장 반대로 올라왔는데 내려올 때는 여기 천주암 방향으로 하산을 했어요. 알고 보니까 여기가 조금 더 버스 정류장이 창원역에 가깝다고 해가지고 천주암으로 하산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오후 세 시에 올라갔는데 지금 사진 촬영하고 뭐 한다고 해가지고 한 네 시간 정도 소요돼서 하산하니까 거의 한 일곱 시가 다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천주암에서 한 번에 가는 버스 타고 창원역으로 가겠습니다. 고! 저녁은 여기 손짜장, 전통 손짜장에서 먹고 천 원짜리 짜장면집 있어가지고 한 그릇 먹고 갈게요. 버스 타기 전에 빨리 한 그릇 먹고 갈게요. 지금 버스 시간 십 분 남았어요. 그리고 버스 타기 전에 후다닥 한 그릇 먹고 가겠습니다. 아, 오늘 진짜 아무것도 안 먹어서 너무 배고파. 음. 와.
음. 소스까지 다 싹싹 다 긁어 넣었어. 되게 달큰한 짜장 맛이에요. 그래도 오천 원 치고는 되게 가성비 최고. 이제 버스 타러 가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꿈만 같았던 천주산 산행을 마치고 다시 고속버스 타고 돌아갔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